시간에는 음성 고등학교 2학년, 매괴 고등학교 2학년 1단원 Part 1을 설명을 할게. 자, 들어갑시다. 자, road, 길, 어떤 길이야? To happiness, 행복으로 가는 길이라는 거지. Stories, 이야기인데 어떤 이야기? Will change, 바꿔줄 이야기라는 거지. The way, 방식을. 근데 그 방식은 you think, 너가 생각하는 방식이라는 거지. From time to time, 가끔 you, 너는 are told, 듣습니다. By parents or teachers, 부모님 또는 선생님에 의해서 어떤 말을 들었을까? To think outside the box. 새로운 사고를 한번 해보라고. 이 말을 상자 밖에서 생각해라 라는 것은 틀에 박힌 사고를 하지 말라는 거지. 그래서 우리가 틀에 박힌 고정관념을 stereotype이라고 하는데 stereotype, 고정관념이라는 거, 요 단어도 한번 기억 한번 해보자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 글은 아, 틀에 박힌 사고를 하지 말자. 새로운 사고를 해보자 라는 것이 핵심 포인트라는 거지. 자, 그 다음에 우리가 한번 점검 한번 해봐야 될 부분이 수동태와 능동태라는 것인데, 자, 우리가 능동태라는 거 위에 써져 있지? 능동태는 주어가 등장을 하고 타동사가 등장을 해. 당연히 타동사가 있다는 건 목적어 명사가 필요하겠지. 자, 이와 같은 형태로 형성되어 있는 걸 우리는 능동태라고 하는 거야. 능동태에서는 능동태의 주어는 가해자가 되고 능동태의 목적어는 피해자야. 자, 수동태라는 건 피해자가 주어가 됩니다. 제 목적어가 주어 자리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지. 그러면 tell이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사라지네. 우리가 타동사의 목적어 없으면 뭘 쓰자? be pp나 pp를 쓰자라고 해서 be pp를 쓰게 된 거고. 그러면 you라는 목적어한테 주어 자리 뺏겼어. parents or teachers가. 그러면 얘는 원래 뒤로 이동을 하겠지. By parents or teachers라고 구성이 되는 거야. 이와 같은 형태로 바로 능동태와 수동태라는 걸 이해할 수 있는 거지. 자, 이런 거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문법적 설명을 한번 잠시 한번 더 해보자면 are이라는 동사가 등장을 했지. 아, be pp가 썼지. 이 말은 tell이라는 타동사의 목적어 명사가 존재를 해야 되는데 by라는 전치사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전구는 목적어가 될 수 없다. 그래서 이럴 때는 be pp나 pp 형태의 수동형을 취하자. 그래서 are told라고 쓰게 된 거지. 자, 특별히 어려운 내용은 없습니다. 자, to this, to this. 이것에 따르면, 즉 이것은 뭐야? 새로운 사고를 한번 해보라는 말. 그 말, 이 위에서 말한 문장의 내용에 따르면 너는 말할지도 모르지. 자, 말하기는 쉽지 행동하기는 어려운 거야 라고. 그래서 easier said than done. 하는 것보다 말하는 게 더 쉬워. 하는 게 어렵다는 거 얘기하는 거야. 자, 그러면서 but 그러나 try it 하기는 어렵지만 한번 그렇게 한번 해봐. 즉 새로운 사고를 한번 해봐 라고 얘기한 거야. 자, looking at 보는 것, a problem 하나의 문제를. 그런데 from different perspective 똑같은 관점에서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다른 관점에서 바라봐야 한다는 거야. 우리 perspective는 view 또는 뭐 viewpoint 라고 바꿔 쓸 수 있으며 혹시 비교해서 암기해야 될 단어가 비슷해 보여. 이게 뭐냐면 prospective 라는 단어가 있는데 이것이 미래의 가망 있는 이런 의미를 갖고 있거든. 모양이 아주 비슷하지, 그지? 그래서 단어를 또 혹시 바꿔낼 수 있으니까 이런 것들 기억 한번 해봅시다. 자, 다시 가니까 다른 관점을 통해서 하나의 문제를 본다는 것은 can lead 이끌어줄 수 있는데 you 너를 to a new approach 새로운 접근법으로 이끌어줄 수 있어. 근데 그 접근법은 to handle 처리할 수 있는 문제, 처리할 수 있는 접근법이지. The problem 그 문제를, 즉 그 문제라고 하는 것은 앞에 언급한 하나의 문제 얘기했었지. 바로 그 문제를 얘기한다는 거야. 그래서 a라는 관사, an이라는 관사는 부정관사는 새롭게 등장한 명사의 시작을 의미하지만 이 단어를 다시 한번 받아줄 때는 the를 쓰게 된다라는 거야. 그래서 순서적으로 보면 a가 먼저, the가 나중이라는 거지. 자, 그러면 이와 같은 형태 했을 때 문법적으로 우리 어디만 훑으면 되겠어? looking의 자리. 이 자리는 주어 자리이기 때문에 동사를 쓸 수 없지. 주어 자리에는 동사가 아니라 명사가 와야 하거든. 이 말은 동사를 명사화 시켜주면 된다는 거지. 동사를 명사화 시킬 수 있는 방법은 to 부정사가 있고 동명사가 있다는 거야. 동명사는 ing 꼴, 뭐뭐 하는 것 이렇게 해석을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뭐 handle이란 단어가 나오는데 이 단어는 deal with 또는 cope with, solve 이런 단어로 우리가 대체해서 이용할 수 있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 It truly works. 그것은 정말로 work, 효과가 있습니다. 그것이라는 것이 바로 뭐가 될까? 앞 문장에서 설명한 새로운 사고를 하라는 것 또는 다른 관점으로부터 하나의 문제를 바라보는 것. 그것은 바로 효과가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거지. 자, 그런데 우리가 work란 단어는 효과가 있다라는 뜻도 있지만 중학교 때 일 또는 일하다라는 뜻이 있고 또는 예술 작품, 그 다음에 기능하다. 기능한다는 건 작동한다라고 이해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더 중요한 것이 효과가 있다.
이렇게 해서 뜻을 기억하셔야 돼. 자, 그 다음 6번 문장을 보면 The following stories, 다음에 나올, 다음에 나올, 뒤에 나올 얘기야. 지금 여기서 story 1, story 2 이렇게 나오겠지? 다음에 나올 이야기는 show, 보여주는데 무엇을 보여주냐면 어떻게 changing your perspective, 너의 관점을 바꾼다는 것이 can change your life, 너의 삶을 바꿀 수 있을까? 라고 얘기해 주는 거야. 즉 관점을 바꾼다는 것이 삶을 바꿀 수 있다는 거지. 어떻게 해서 그런 현상들이 일어나게 되는지 어떤 예제들을 들어주겠지? 그래서 특별한 내용은 없지만 우리는 이제 뭘 기억할 거냐면 간접 의문문을 이해를 할 겁니다. 자, 간접 의문문을 자세히 한번 설명해 볼게. 우리가 간접 의문문을 이해하기 전에 직접 의문문을 이해를 해야 되는데 직접 의문문이라는 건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비동사가 있는 문장의 직접 의문문은 비동사 다음에 주어, 그 다음에 일반 동사 있는 경우에는 do, does, did, 주어, 일반 동사의 원형. Do, does, did가 아닌 다른 조동사, 예를 들면 can, will, may와 같은 조동사들이 있어. 이런 조동사 다음에 주어하고 일반 동사의 원형. 그 다음에 네 번째가 의문사가 있는 경우가 있어. 의문사 있는 경우에는 의문사가 맨 앞에 나올 테고 1번, 2번 또는 3번의 어순을 지켜주면 직접 의문문이 되는 거거든. 그래서 직접 의문문의 공통적 특징은 다 뭐다라는 걸 알 수 있냐면 주어보다 다 동사가 먼저 나온다는 거야. 그치? 이와 같이 주어보다 동사가 먼저 나오는 것이 직접 의문문이지. 너 밥 먹었니? 너 언제 어디에 갔었어? 이렇게 물어보는 게 직접이야. 근데 우리는 간접을 이해할 건데 간접 의문문 같은 경우에는 대표적으로 의문사가 있는 경우가 간접 의문문의 시험 문제에 많이 나오니까 간접 의문문에서 의문사가 존재하는 경우만 설명을 할게. 의문사가 다음에 주어 동사 형태를 쓰게 되면 간접 의문문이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간접 의문문은 뭐뭐지라고 해석을 해. 네가 밥 먹었는지 어디 갔었는지 라고. 근데 우리는 중요한 건 간접 의문문을 어떨 때 쓰는 거야 라고 하면 의문사가 속한 x가 명사의 역할, 즉 명사라는 건 문장 전체에 주어도 될 수 있고 목적어도 되고 보어도 될 수 있다라는 거야. 보어라는 건 비동사 뒤에 위치하게 되고, 그래서 이렇게 의문사가 속한 x가 명사 역할을 하게 되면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을 지켜야 한다라는 거야. 자, 여기서 직접 의문문을 간접 의문문으로 고치게 되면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비동사랑 주어랑 위치를 바꾸면 의문사 주어 동사, 주어 동사의 순서가 되지. 그 다음에 do, does, did 같은 경우에는 없애버려. 그러면 이 주어 다음에 동사 형태가 남게 되지. 단 여기서 does를 없애면 s가 있었기 때문에 여기다 이제 s 붙여줘야 되고 did를 없애면 과거 시제였기 때문에 일반 동사를 과거로 고쳐줘야 되는 거야. 그 다음에 can, will, may와 같은 조동사는 둘이 위치만 바꾸면 game over. 그래서 2번 같은 경우만 주의하면 되겠지. 자, 그러면 우리가 전체적인 예문을 통해서 한번 보면, 자, The following stories show라는 하나의 문장과 여기는 간접 의문을 먼저 설명해야 되는데 선생님 쪼개서 갈게. 자, following stories show라는 문장과 how can changing your perspective change your life life라는 문장이 있었어. 자, 여기서 보면 봐봐. 여기는 의문사 can 조동사 다음에 changing이라는 주어가 나와 있지. 그렇지? changing이라는 주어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거는 직접 의문문이야. 근데 이 직접 의문문이 바로 의문사가 속한 x가 뭐의 역할을 해? show라는 타동사, 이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에 위치해 있거든. 그러면 얘를 우리가 어때? 목적어는 명사만이 목적어이기 때문에 간접 의문문을 써야 한다는 거지. 간접 의문문은 의문사, 주어, 동사의 순서대로 써야 하기 때문에 얘를 의문사, 주어, 동사로 바꾸니까 how, can과 changing 위치만 바꾸면 되겠지. 그래서 the following stories show how changing your perspective can change your life라고 의문사, 주어, 동사의 어순이 지켜지게 된 거야. 오케이, 이런 거 이해해 주시면 좋고, 선생님이 아까 do, does, did가 생략된다 이런 거 했었지? 이런 얘기야. 하나 예로 예문 한번 들어보면 do you know 라는 문장과 what did you do 라는 문장이 있어. 그럼 know라는 타동사의 목적어가 바로 뒤에 있는 x가 목적어가 되는 거지. 그러면 얘는 의문사, 동사, 주어이기 때문에 직접 의문문이야. 하지만 타동사의 목적어 자리 위치하려면 간접으로 고쳐야 하겠지. 그래서 얘를 간접으로 고치면 의문사, 주어, 동사니까 주어 쓴 다음에 do, does, did는 없애줘. 단 did가 과거였기 때문에 뒤에는 일반 동사를 과거로 고쳐주게 된 거지. 그래서 what you did라고 고치면 직접 의문문에서 간접으로 바뀌게 된 거지. 아, 이와 같은 식으로 하는 것이 간접과 직접 의문 전환 과정이구나 라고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설명한 거는 두 개의 문장 자체를 하나의 문장으로 바꾼 것인데 뭘 이용해서? 관계대명사와 관계부사를 이용하게 된 거지. 이와 같이 형성되어 있을 때 우리 어떻게 하자? 공통된 명사를 찾는 거지. 그랬을 때 하나를 생략하게 돼. 그러면 생략된 문장은 불완벽해지기 때문에 우리가 두 개의 문장 연결할 때 불완벽한 문장을 연결하는 건 관계 대명사가 되겠지. 그리고 the way라는 거는 사물이기 때문에 that이나 which를 쓰고 그 다음에 뒤에가 주어, 동사, 주어, 동사 형태로 형성된 상태에서 관계대명사 쓰게 되면 목적격 관계대명사이기 때문에 생략도 가능한 것이야. 목관은. 그 다음에 전치사 플러스 뒤에가 전치사가 이렇게 남아있게 되면 앞으로 옮길 수도 있는 거지, 이렇게. 하지만 전치사 that은 못 쓴다고 했었고 그 다음에 전치사 which, in which는 뭐로? the way가 방법을 나타내는 선행사가 나왔기 때문에 관계 부사 how랑 바꿔 쓸 수 있다. 단 the way와 how는 함께 쓰지 못한다라는 부분 이해하면 될 겁니다. 그래서 이와 같이 결합되는 과정 자체를 이해를 해주시면 좋고 changing 같은 경우에는 동명사로서 주어가 되는구나 라는 부분. 이와 같이 했더니 우리가 뭐 했어? 파트 1 하나를 끝냈네. 파트 1 하나를 다 이미 끝냈네. 가볍게. 그래서 우리 짧게 짧게 아주 자세하게 설명해서 갈 테니 여러분들은 공부 한번 해보시고 아, 영작하는 방식을 선생님이 설명 안 했다. 우리는 많은 문장을 하지 않을 건데 한 두 개 문장 정도만 한번 영작하는 방식에 대해서 한번 언급을 한번 해볼게. 영작을 하려면 항상 기본 원칙이 정해져야 되겠어. 주어는 어떤 걸 주어라고 하고 동사는 뭐, 명사는 뭐, 전치사 구, 준동사, X구문은 어떤 원칙으로 나눠볼 것인가 라는 부분을 연습을 해 주셔야 되는데 잘 봐봐. 우리가 모든 문장을 영작을 할 때는 주어를 먼저 찾는 게 좋겠지. 주어는 어떻게 찾겠어? 은는이가 붙은 애를 골라주면 되겠지? 자, 우선 다른 관점에서 이거는 주어가 아니겠네. 문제를 하면 딱 보자마자 얘는 목적어잖아. 목적어. 바라보는 것이, 여기 이자가 붙었으니까 이거 주어가 될 수도 있네. 그치? 자, 그런데 주어인데 우리가 느껴지는 게 뭐냐면 바라보다라는 동사가 바라보는 것으로 바뀌었지 다자로 바뀌지 않았지. 그러면 이 다자가 아니기 때문에 이런 걸 우리는 준동사이거나 X 구문의 동사일 가능성이 높다. 아, X 구문의 동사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야. 자, 다시 다자로 끝나는 말이 다자로 끝나지 않았다는 건 준동사이거나 X 구문의 동사일 가능성이 제일 높다. 하지만 준동사일 가능성이 제일 높은 거야. 자, 찾았어. 그 다음에 그 문제를 하니까 을과 를이 붙었으니까 이것도 목적어. 자, 끊어주고. 다루는 이라고 되어 있지? 이것도 다루다라는 동사인데 이 동사가 다자로 끝나지 않았으니까 이것도 준동사일 가능성이 높은 거지. 그 다음에 새로운 접근법으로 라고 되어 있지? 새로운 접근법이라는 게 명사야. 명사에 어떤 말이 이렇게 붙으면 이건 전치사야. 그래서 얘는 전치사 구가 될 가능성이 높은 거고. 그 다음에 당신을 하니까 요거 목적어네. 목적어. 그 다음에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다자로 끝났으니까 요거 동사. 자, 이렇게 한번 나눠본 거지. 그러면 우리가 순서를 정했을 때 다른 관점에서라는 건 다른 관점이라는 것이 명사야. 명사에 에서 붙었으니까 요거 전치사. 그래서 얘도 전치사 구가 된다는 거지. 우리 선생님이 정말 나눠본 대로 볼까? 바라보는 것이 주어, looking at. 그래서 우리가 준동사라고 했었지? 그리고 우리 것이 되었다는 건 준동사 중에서 명사화 되었다는 거야. 다자로 끝나는 말이 것이 됐다는 건 명사화 됐다는 거지. 그래서 동사를 명사화 시켜주는 to부정사 또는 동명사. 그럼 뭘 바라본대? 문제를 써줬지. 근데 그 문제를 어떻게? 다른 관점에서 from 전치사 나왔잖아. 전치사 구. 그 다음에 동사 이끌어줄 수 있습니다. 누구를? 당신을. 어디로? 새로운 접근법으로 전치사 구라고 했고, 그 다음에 어떤 접근법이야? 다루는, 다루다라는 말이 는자로 끝났으니까 준동사. 정말 준동사 되어 있지. 뭐를? 그 문제를. 이런 식으로 영작을 한다는 거야. 그래서 절대 당황하지 말고 선생님이 정해준 원칙대로 잘 지켜보는 거지. 자, 6번 문장을 보면 다음의 이야기들은 오 주어 딱 봐도 은이 붙었으니까 주어. 당신의 관점을 을자 붙었으니까 목적어. 바꾸는 것이 오 이자 붙었으니까 요거 주어네 또. 자, 그런데 요것도 뭐야? 준동사일 가능성이 높은 거지. 그치? 왜냐하면 다자로 끝나는 말이 다자로 끝나지 않고 것으로 됐으니 준동사 중에서 명사화 되었구나라는 걸 알 수 있고. 그 다음에 뭐 바꾸다 다음에 뭘 바꾸겠어? 어떻게라는 건 딱 보니까 의문사라는 건 직감할 수 있죠. 어떻게, 언제, 어디서, 무엇을, 누가, 왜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당신의 삶을 이라고 했으니까 요거 목적어. 바꿀 수 있는지. 오, 요거 바꿀 수 있다라는 동사가 진짜 다자로 끝나지 않았으니까 요거 준동사 아니면 X 구문의 동사일 가능성이 높은 거지. 자, 그런데 여기서 보니까 봐봐. 은자가 붙은 것이 하나, 은는이가가 지금 이 두 개가 나왔으니까 X 구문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지. 그치? 그래서 당신의 이야기들은 보여줍니다라고 동사가 나왔고 이제 X 구문이라는 걸 우리는 인지할 수 있다라는 거지. 어떻게 인지했다고? 은는이가 붙은 것이 두 개가 존재했고 동사로 보였던 것이 여러 개가 등장을 했기 때문에 준동사일 수도 있고 X구문의 동사일 수 있는데 어떤 건 X구문의 동사일 것이다 라는 걸 유추할 수 있는 거지. 자, 그래서 보니까 다음에 나올 이야기들은 보여줍니다. 동사. 뭘 보여줘? X를. X 구문은 유도자로 시작하기 때문에 어떻게랑 유도자가 이미 존재하니까 how를 쓰게 되겠지. How 쓰고. 그 다음에 X 구문의 주어는 바꾸는 것이라고 하니까 changing 준동사 명사화 시켜줬지. 그럼 뭘 바꿔? 당신의 관점을 목적어 써주겠지. 그 다음에 X 구문의 동사가 바꿀 수 있다라는 뜻이니까 can change 써주고. 그럼 뭘 바꿔? 너의 삶을 your life라고 해서 이와 같은 순서대로 우리가 나열할 수 있는 거야. 그래서 무작정 영작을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말을 이렇게 덩어리를 잘 나눌 수 있다면 충분히 영작을 할 수 있다는 거야. 그래서 파트 1 공부 열심히 할 수 있도록.